인턴 선생님들이 추첨을 해서 힘든 과도 있고 뭐 힘들지 않은 과도 있고 상당히 공평하게 돌거든요. 근데 왜 우리 애만 힘든 데 이렇게 많이 집어넣냐, 말이 되냐 라고 전화를 하는 거죠. 그런 어머니가 계신 거죠. 여전히 의대에 다니고 있는 우리 아들, 귀한 아들, 이 다른 애들보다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 참을 수 없는 엄마들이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하지현입니다. 어른을 키우는 어른들을 위한 심리학이라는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만나게 됐는데요. 아마 고민인 고민입니다 라는 입문서 기억하시는 분이 가장 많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어른과 어른 두 개가 나와서 좀 이렇게 딱 와닿지 않으실 수 있을 텐데요. 이미 어른이 되어버린 아이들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 그리고 나의 노후, 또 늙어가는 나의 부모, 이런 삼중고 안에 있는 좀 나이 든 어른들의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어른을 키우는 어른들을 위한 심리학이라는 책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는 글이라는 건 내 경험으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비록 진료를 하는 사람이고 학술을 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제 아이들이 이제 이십 대 중반이에요. 제 친구들도 이제 그런 나이를 키우고 있고, 또 제가 같은 병원에서 한 십오 년쯤 진료를 하다 보니까 제 환자들도 같이 나이 들어가고 늙어가고 그러면서 그들의 고민, 삶의 이야기들을 듣다 보니까 어? 이게 또 중요한 얘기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지난 이십 년 전에 비해서 모든 거의 발달이 지연되고 있다라는, 옛날에는 육십 살을 기준으로 생각해서 이십 년, 이십 년, 이십 년이었으면 지금은 한 구십 년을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삼십, 육십, 구십으로, 스무 살 때 고민이 서른 살로, 그 다음에 마흔 살의 고민이 육십으로, 육십 살의 고민이 팔십, 구십으로 가는, 모든 것들이 생명 연장과 함께 길어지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속의 프레임은 여전히 이십, 사십, 육십에 묶여 있거든요. 노인화가 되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라는 얘기를 지금 다 큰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나와 똑같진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함께 하는 그런 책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저의 삶의 경험과 진료 경험 안에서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책에 불안의 삼중고라는 얘기를 썼는데요. 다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음에 애를 막 임신하고 있으면 어른들이 배 안에 있을 때가 좋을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이때는 육아 이럴 때 진짜 관심 많거든요. 근데 중학생 이후부터는 대학만 들어가면 끝날 거라고 생각해요. 스무 살만 되면. 근데 신기한 거는 정말 많은 부모들은 진짜가 진짜 시작됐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과거 세대와 달리 들어가는 노력들이 커지고 이 아이들 앞으로 어떻게 될까라는 고민들은 점점 더 커져요. 이게 첫 번째 불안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부모들이 성인이 돼서 사회생활 시작할 때에 우리 부모의 연령에 비해서 훨씬 나이가 들게 됩니다. 바로 이런 시기가 됐을 땐 나의 노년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두 번째 불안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부모님 나이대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칠십 살 넘기가 쉽지 않아요. 노인이 된 부모님이 더 노인이 된 부모를 모시는 경우는 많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건강하신 분들이 구십 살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렇기 때문에 나의 부모를 돌봐야 되는 이슈 등등에 대한 문제가 현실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전 세대였다면 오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 아이들 다 크고 나 이제 어, 은퇴하고 내 건강만 잘 챙기면 되고 즐겁게 살아야지라고 생각할 분들이 이 세 가지 불안을 모두 안고 지내야 된다는 면에선 불안은 훨씬 더 크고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른의 정의에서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주민증이 나오면 어른, 민법적으로는 투표를 하는 권한이 생기니까 시민의 한 사람이 된 거죠. 근데 어떤 부모도 주민등록증이 나왔다고 해서 앞으로 네가 알아서 살아라 라고 얘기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성장의 기준점으로 취업과 결혼? 아마 대부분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하나의 가정을 이루어서 밖으로 나가고. 근데 우리나라 통계청 자료를 보면 점점점 뒤로 미뤄져서 첫 취업 연령은 남자 기준 삼십일 세, 그다음에 첫 초혼 연령 삼십이 세 정도까지 미뤄지고 있어요. 즉 서른 살이 돼야지 평균적으로 부모들은 아, 이 아이가 성인이 됐다. 통계로 서른 살이라고 얘기는 하고는 있지만 더 나은 곳, 조금 더 좋은 시작을 위해서 매우 뒤로 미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제 끝날지 알 수 없는, 만약에 우리가 일곱 살짜리에 대해서 부모의 역할은 뭐고요? 열다섯 살짜리 아이에서 부모의 지분이 얼만큼 되고요? 스무 살일 때 지분이 얼만큼이고 서른 살의 지분이 얼만큼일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고는 항상 제안드려요. 그러니까 일곱 살짜리 아이가 자기 좀, 자기 관리를 못 해가지고 애가 밥을 굶고 있다든지 아니면 준비물을 못 가져간다면 그건 부모의 탓이 꽤 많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때는 아마도 부모의 지분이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열다섯 살쯤? 그러니까 미성년자인 청소년에서는 사회 통념상 아직은 미성년자니까 부모의 지분이 조금 더 많다라고 저는 생각해서 한 육 대 사? 자, 이십 대 초반 중반에 넘어갑니다. 이제부터는 부모가 성인인 자식을 생각해서 이제는 지배주주가 아니어야 되는 거죠. 아이의 마음 안에서 선택이나 결정에 대해서, 책임에 대해서. 서른 살이 넘은 성인의 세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건 아마도 삼 대 칠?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아직도 물가에 내놓은 아이같이 보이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이죠. 아이가 아직도 어려요. 아이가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기에 앞서서 부모의 마음가짐이 바뀌어야 되고요. 그럴 때 머릿속에 가져야 되는 건 그런 산술적인 생각들도 해보는 게 그런 주관성 안에 존재하는 조바심과 불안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동물에서는 청소년이 없어요. 망아지와 말이 있고요. 강아지와 개가 있어요. 성체가 되면 그때부터 어른으로 봐요. 하지만 인간에서는 청소년이라는 사회적 합의적인 존재, 심지어 기간을 줍니다. 왜냐하면 인간 사회적 개체로서 독립할 때 조금 더 많은 거를 익혀야만 책임을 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기까지는 좀 봐주자. 근데 그런 생각들을 해볼 때 어른이라는 어떤 사람일까? 이런 생각을 부모들은 항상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되건 못 되건 부모 입장에서 이제 어른이니까 내 아이가 잘 되는 게 내 인생의 성적표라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잘 됐으면 참 좋겠고 안 됐으면 안 되는 대로 그것도 가치가 있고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가 혼자 개인으로 독립적으로 사는 부분들을 충분히 지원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 자체가 그러지 못해 생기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제 책은 그런 사회 비판하는 책은 아니기 때문에 부모인 어른들이 생각 좀 바꾸자, 무리하지 말자, 아이가 안쓰러워서 내가 정말 도와주려고 한다기보다는 내 욕심이다, 내지는 내 노후에 대한 불안이다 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야 비로소 어른 같지 않다라고 여겨지던 아이가 어? 언제 어른이었네? 라고 볼만한 신호들을 볼 수 있고 보이게 되는 거죠. 나오는 이야기들은 본 분들을 한 서너 명 섞은 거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 경험하고 사석에서 들은 얘기, 꼭 무슨 진료실에서 만난 얘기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여기 나와 있는 사례들이 어 그럼 그 정도 난 병이 있나? 라는 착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불안해지고 어 나 병원 가야 되나? 그게 아니라 실제로 병원 딴 얘기고요. 그런 얘기를 이해하기 위해서 듣게 된 수많은 사연들이 있어요. 그 사연 중에 일부들을 여러 개를 따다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고, 여기 나오는 사례나 이야기들이 꽤 상당히 많은데 그냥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내 주변 사람들, 아마도 이렇게 보시다 보면 어, 내 친구 중에 이런 친구 있는데, 어, 우리 고모도 이런데? 라는 생각을 갖고 보시면 아, 맞아 라고 볼 수 있는 우리 한국 사회의 현재를 잘 묘사해 보려고 이렇게 만든 내용들입니다. 다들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나 하나도 버거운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흔히들 얘기해요. 무자식이 상팔자인 것 같다. 근데 사실은 그런, 그런 게 말씀하시면서도 아이를 키우면서 봤던 즐거웠던 순간들을 떠올리시면 꼭 그런 건 아니야 라고 바로 부정을 하십니다. 이거는 성적표 받는 스포츠 경기는 아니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흔히 부모는 인생에 세 번의 성적표를 받는다고들 합니다. 농담으로. 첫 번째가 아이가 대학 갈 때, 두 번째가 아이가 취업할 때, 세 번째가 아이가 결혼할 때. 그래서 결혼까지 다 맞추면 와 진짜 축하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룰은 다 많이 깨졌죠. 굳이 대학을 가야 될 필요가 있는 것도 아닌 세상이 됐고요. 자기 일 잘하면 되는 거고요. 결혼은 선택이 됐으니까요. 근데 여전히 우리는 불안해하고 조바심 내고 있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이를 키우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만큼 내가 그것을 추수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버리고, 흔히 이런 얘기를 해요. 아이를 키우는데 들이는 노력을 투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소비라고 생각해라. 내가 좋아서 돈을 쓴 거예요. 시간도 쓰고. 근데 내가 이만큼 투자해도 이거밖에 안 나와 라고 생각하면 진짜 속쓰린 가성비가 진짜 떨어지는 일이겠지만, 그냥 내가 좋아서 소비를 한 거예요. 근데 남는 것도 있으면 더 좋고요. 소비했는데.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아이를 통해서 내 노후를 보장하자는 말 생각보다는 나 자신 잘, 잘 사는 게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자, 나 자신의 삶의 만족과 행복을 내가 찾는 것이 아이의 성공을 통해서 내지는 남들이 아이를 통해 날 평가하는 걸 통해 이루어진다는 생각은 하지 말자.
다른 사람을 내가 원하는 곳으로 만드는 거는 보다 훨씬 쉬운 게 내가 나를 원하는 방식으로 만드는 거라 생각해요. 이 책을 들춰보게 되는 지금의 이공삼공들은 아, 우리 부모님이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일들로 갈등이 생기거나 관계에서 틀어질 일이 있거나 도대체 왜 그런지 알 수 없을 때 조금 더 이해가 되는 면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회가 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또 일단 내가 먼저 우리 집만 이런 게 아니구나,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이상한 사람이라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니라 현대사회 전반에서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는 일이라는 걸 깨달으면 조금 더 담대하게 생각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행복하다는 건 별건 아닌 것 같아요. 뭐 대단한 성취도 아니고요. 엄청난 성공도 아니고요. 흔히 말해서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고 얘기합니다. 작은 소소한 행복이 나에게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찾아가는 거라는, 발견하는 거라는 마음을 가지고 먼 미래를 보기보다는 오늘 하루, 가까운 일주일 안에 내가 만족할 만한, 즐겁게 생각할 만한 것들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것, 바로 그게 좀 이 시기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행복의 정의라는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 지금 제가 막 어려운 얘기를 한 것 같아서 되게 쉽고요. 어려운 이론 나오지 않고요. 제가 생각하기엔 반나절씩 한 두 번 정도 시간을 들이시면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편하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이고, 뭐 이래라 저래라 막 자기계발서 같은 책은 아니지만 좀 읽고 나면 작은 마음의 울림이 있는 그런 책이 되길 바랍니다.